3번 문제는요, 겹판 스프링에 관한 문제가 이렇게 출제가 되었어요. 첫 번째, 두 번째 문제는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풀어본 거고, 세 번째 고유 진동수, 요거는 원리를 가르쳐 드리면서 유도 공식부터 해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문제 보시면 겹판 스프링이 있어요. 자, 요거 겹판 스프링이죠. 겹판 스프링이고 여러 개의 판재를 이렇게 쌓아서 하중을 지금 아래에서 친 그림을 나타냈습니다. 이것은 이 상부 부분이 이렇게 차체 프레임과 연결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요거 스프링 기인데, 요거 스프링 기죠. 스프링 기가 차체 하부에 연결되어 있고, 여기에 축이 차 바퀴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차가 진행을 하거나 꿀럭꿀럭한 지면을 진행을 할 때 아래 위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겠죠. 그리고 이 상부에는 적재를 했어요. 물건을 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해지는 하중 이렇게 주어지죠. 따라서 아래에서 치고 위에서 하중이 눌러져 있습니다. 이러한 겹판 스프링은요, 자, 어디에 많이 사용이 됩니까? 겹판 스프링은 트럭, 그리고 기차, 화물 기차죠. 그죠? 기차. 그리고 여러분들 RV 승용차 중에서 찝차 있죠. 찝차, 지프차. 자, 이런 경우에 많이 사용이 됩니다. 승차감은 포기하고요. 자, 승차감은 별로 없어요. 포기하고 하중을 분산하는, 자, 하중 흡수하고 무거운 물건을 적재해서 하중을 흡수하는 역할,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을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동영상 보시면 하중을 받았을 때 이렇게 꿀럭꿀럭 움직입니다. 자, 스프링 기가 고정되어 있고 밑에서부터 치고 올라오죠. 또는 정지 상태에서는 위로 이렇게 위에서 적재함 쳤을 때 이 스프링 기 쪽이 꿀럭꿀럭 움직이겠습니다. 그림 함께 보고요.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양단 지지거리가 1.5m인 겹판 스프링이에요. 양단 지지거리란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자, 이 부분 양단 지지거리 L입니다. 그리고 요거 말씀드렸죠. 스프링기예요. 스프링기. 스프링기고 차량과 연결되는 부분. 그리고 요거는 밴드입니다. 밴드. 밴드. 그리고 이게 스프링 판재죠. 판재를 여러 개를 쌓았고 하중이 위에서 이 부분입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P. 자, P. 2분의 P입니다. 2분의 P. 2분의 P가 주어지고 아래에서는 P가 주어지죠. 그래서 작용하는 하중에 대해서 완충 역할을 하는 것이 겹판 스프링인데, 마저 문제 보시면 판의 수가 20개. 자, 여기 있는 판의 수 N입니다. 20개죠.
N이고요. 그리고 요거 길이 L이죠. 판의 두께가 10mm, 판 두께는 T가 아니고요, H로 둡니다. 자, 이 판의 한 계단, 계단의 두께는 H는 10mm, 폭이 50mm입니다. 스프링의 이 폭 B는 50mm입니다. 자, B입니다. 밴드의 폭이 100mm. 요게 밴드라고 했죠? 밴드의 폭 요겁니다. 요거 100mm입니다. 굽힘응력 시그마는 350메가파스칼. 이 재료, 스프링 재료의 굽힘응력은 350메가파스칼. 이럴 때 다음을 구하라고 했고, 탄성계수 2. 자, 세로 탄성계수 그죠? 종탄성계수는 2.1 곱하기 10의 5승 메가파스칼입니다. 1번 보시면 중심점의 작용하중, 2번 처짐, 3번 고유진동수 해서 3개의 소문항이 있는데 1번부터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1번.